이게 타입캐스트인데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간편해진 대본 제작이라고 지금 아직 정식 서비스는 아니에요. 기본이 있어요. 그냥 새로 만들게 하면 새 프로젝트를 한 다음에 타입캐스트에 이제 가져오잖아요. 그러면 3분 52초짜리예요. 렌더링은 한번 읽어봐야 돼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얘가 시간이 틀려지죠.
레드와인과 건강이라는 주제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3분 48초 이렇게. 그래서 가장 먼저 할 거는 이제 내가 주로 쓰는 나레이터를 선정해야 돼요. 예. 이거 나레이션 내가 할 때마다 기본적으로 tone up B로 했다. 그럼 다 tone up B로 다시 바꾸고, 그 다음에 프롬프트 내가 할 때마다 바꿀 수가 있고, 읽는 속도는 보통이고, 끊어읽기를 이제 요즘 트렌드는 이제 0.1초 이렇게 호흡을 빨리 해요. 그냥 쇼츠 만들 때는 0초로 해버려요. 그냥 끊어읽지도 말고 그냥 막 하라고. 근데 기본은 0.3초 돼 있고 저도 그대로 쓰고, 재생 속도만 조금 1.1배로 하든가, 그다음에 피치 낮추는 건 목소리 톤을 낮추는 거예요. 베이스가 됐다, 소프라노가 됐다 그래요. 얘를 한번 세팅해 놓으면 이제 할 때마다 바꿀 수도 있고요. 전체 선택한 다음에 재생 속도를 이렇게 뭐 1.1배 바꿔줘야 돼요. 여기 화살표 이렇게 남아 있는 게 지금 속도가 빨라졌다는 얘기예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빨라졌죠. 그 다음에 세팅 다 끝났으면 실제로 다 들어봐야 돼요. 여기서 이제 한번 호흡을 끊고 싶다. 그럼 쉼표만 넣어주면 돼요. 여기서 한번 쉬어라. 근데 이제 이거 타입캐스트 말고 11랩스 얘기해 줬잖아요. 걔는 이거를 더 자연스럽게 읽어줘요. 이런 거 쉼표 넣고 막 안 해도 돼요. 그게 지금 요게 간편한 에디터 체험이라고 새로운 서비스 지금 하고 있는 게 더 자연스럽게 읽어줘요. 지금 얘보다.
레드와인과 건강의 관계는 1980년대 프랑스의 한 연구에서 시작되었어요.
이거 틀리죠. 쉼표 넣은 거하고 안 넣은 거하고. 여기다 이제 제목 넣어야 돼요. 레드 와인. 여기 저장. 자동 저장 되는데 확실히 하기 위해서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돼 있으면 자동 저장 된 거예요. 요거 간편 제작 이게 있는데 이거는 좀 엔진이 뭐 다른 것 같아요. 한꺼번에 안 되고 따로 들어와야 되더라고요. 엔진 버전업이 되면 아마 기본 여기서 다 될 거예요. 정식 버전에서는 레드와인 들어가 있잖아요. 내가 만들었던 프로젝트하고 시범 서비스 해주는 목록이 달라요. 좀 이원화가 돼 있어요. 여기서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있나. 조절이 이렇게 돼 있어요. 발음 조절돼 할 수 있고, 쉬는 거 이렇게 추가할 수 있고, 속도 조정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얘만 조정돼요. 컨트롤 A 눌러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엔진이 좀 달라요. 목소리가 달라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훨씬 좋아요. 여기 지금 끊어 있는 거는 얘가 지금 렌더링 하면서 속도를 못 쫓아가서 그래요. 다운받으면은 쉬는 시간이 길어지는 구간이 있을 수가 있는데,
아마도 대부분 심장에 좋아요. 항산화 효과가 있어요와 같은 긍정적인
그러니까 이런 부분 있으면 캡컷에서 또 잘라줘야 돼요.
아마도 대부분 심장에 좋아요.
얘 못 읽잖아요. 그러면 얘를 한번 이렇게 끊어서
아마도 대부분 심장에 좋아요. 항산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좀 읽죠, 그죠? 아니면 쉼표를 빼든가, 아니면 여기 따옴표를 빼든가, 이런 거 좀 조정해 줘야 돼요.
이런 거 이제 잘 읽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 못 읽어요. WHO를 who라고 읽든지 WHO로 읽는지 확인해야 되고,
특히 세계보건기구 WHO의 권고사항을 보면
who라 그러죠. 그러면 이거 써줘야 돼요. 소리 나는 대로. 영어 나오는 거 하고 요 markdown 표시인데 샵 3개면은 대문자 크게 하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어디 워드 파일이나 뭐 웹페이지나 이런 데서 가져왔을 때 얘가 크게 나오라는 얘기예요. 근데 필요가 없잖아요, 여기는.
네.
여기도 가다 보면 1, 2 뭐 이런 게 있어요. 첫째, 둘째, 소제목을 읽을지 말지 필요 없으면 그냥 지워버려도 되고, 캡컷에서 자막을 이렇게 달면 되거든요. 읽고 싶으면 여기다 넣으면 돼요, 그냥. 다음 챕터의 제목이 여기 나와 있으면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소제목을 읽을지 말 건지만 정해주면 돼요.
그럼 만약에 요거를 읽지는 않지만 이 포인트.
요 영상 찾아서 컷 편집할 때 자막을 따로 넣어줘야 돼요. 요거는 한번 쉬고 싶으면 여기서 이제 요 뒤에다 놔두고 추가, 그럼 점점점 들어가잖아요.
네.
레드와인의 건강상 이점. 다음은
그리고 얘는 빠르게 안 하고,
레드와인의 건강상 이점. 다음은
편집할 때 요거 잘라내도 돼요. 아니 근데 나레이션은 될 수 있으면 자르지 말고 완벽하게 한 다음에 그 영상만 자르는 게 낫. 오디오까지 자르고 있으면 시간 너무 많이 가고요. 대부분은 다 읽어요. 그러니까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콜레스테롤 나오잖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읽으면 시간 걸리잖아요. 그럼 여기서 한 여기서부터 읽으니까 그나마 빠르잖아요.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는데
어차피 영어로 돼 있으면 영어로 읽어요. 영어를 할 줄 아는 나레이터면. 그 발음이 진짜 영어로 들리면 좀 어색하게 들리니까 LDL 한글로 써주면 돼요. 발음 나는 대로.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는데
요것도 발음 이상하면 LDL을 제대로 읽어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발음이 완전히 안 되는 거 있어요. 자장면, 그럼 전 이상하다 그러면 짜장면 짜로 바꾸고 뭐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은 그 영어는 이제 단어를 이제 한글로 표현해 주신 거잖아요.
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옆에 콜레스테롤 자체가 만약에 영어로 만약에 들고 왔다고 치면 아, 그걸 다 콜레스테롤 이렇게.
아, 한글로 다 바꿔야죠. 네. 그 영어를 한국어 발음으로 읽는 나레이터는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러겠죠.
<laughs> 그냥 영어 토종 발음으로 미국 발음으로 읽든가, 그 다음에 숫자 나오는 거 예순 하나로 읽든지 61세로 읽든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
네.
또 다른 중요한 성분은 61세이에요.
61세잖아요.
네.
근데 이게 나이가 아니고 다섯 번째라 그러면 5번째인지 다섯 번째인지 다섯 번이라고 그러잖아요.
다섯 번이에요.
근데 5번으로 읽어야 된다. 그럼 요걸 한 칸 띄우면 돼요.
또 다른 중요한 성분은 5번이에요.
5번이라고 나오죠. 근데 그렇게 해도 안 된다. 그러면 이거 발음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다섯 번이었으면 다섯 하든지 아니면 5 하든지 한글로 표현해주면 돼요. 영어 숫자 정확히 못 읽으면 표현하고 싶은 대로 한글로 해주면 되고, 숫자 같은 경우는 한 칸 띄우면 알파벳 1, 2, 3, 4, 5로 읽고, 붙이면 뭐 50살, 다섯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줘요. 가로 쳐놓고 레드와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건 두 번 읽잖아요. 그러면 하나 지워야죠. 예. 영어를 그냥 지우면 돼요. 똑같은 거 반복이니까. 그래서 이제 다 됐어요. 그러면 다운로드해요.
그 다음에 이제 컷 편집. 여기서 이제 가져오게 하면 돼요. 요게 중간 제목이 없는 거고 하나는 중간 제목이 있는 거고 뭐 그런 거거든요. 얘 가져오고, 그 다음에 타입캐스트 가져왔어요. 그러면 이제 영상부터 자리 잡고 대본 이 정도 차이 나잖아요. 17분짜리고 얘는 12분짜리. 음성 끄고 들을 수가 있어요. 요거 누르면 이제 켜져요. 음성은 항상 -6 이상으로 맞춰놔야 돼요. 일단 얘 볼륨 다 없애요. 추출해서 없애버릴 수도 있고 여기서 그냥 오디오 한 다음에 0으로 할 수도 있어요.
처음으로 아침 러시아워를 피해 늦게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이제 할 일은 전체 타임라인을 크게 한 다음에 요거 잘라내는 거는 이렇게 갖다 두고 요거 누르면 잘라지거든요. 단축키는 B예요. B. 얘를 선택한 다음에 잘라야 돼요. 이렇게 잘라졌잖아요. 그 다음에 delete 누르면 돼요. 얘가 B 눌러서 B로 돼 있으면 면도칼 나오거든요. 그럼 누를 때마다 계속 잘라져요. 그래서 다시 A를 눌러야 돼요. 그리고 이거 잘못 잘라졌으면 다시 요거 취소하면 돼요. 그럼 방금 했던 거 취소돼요. 여기는 일어나는 거니까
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생각이
나오고. 그리고 이 흑인이 나오잖아요. 얘는 이제 얘랑 또 안 맞으니까 또 빼고. 이렇게 한번 잘랐으면 얘를 줄이고 늘릴 수가 있어요. 좀 정밀하게 하려면 한두 단계 이렇게 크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거랑 실제로 플레이 되는 거랑 약간 차이가 있어요. 마우스 버튼 이렇게 누른 거거든요. 얘는 잘라야 되는 거잖아요. 얘는 없애고.
퇴직 첫날, 켄지 씨는
퇴직 첫날이니까 여기서부터니까 이만큼 또 지워야 되잖아요. 또 컷 편집 여기 들어가고, 그러니까 얘 뒤로 얘가 들어가 있잖아요. 마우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인 거였거든요. 없을 때 마우스 떼고, 중간 제목 넣고 싶으면 이렇게 넣고, 필요 없으면 이렇게 지나가고, 마우스 떼고, 그러면 이렇게 바로 탁탁 나오죠.
40여 말이 퇴직 첫날,
처음에는 이렇게 세세하게 하지 마시고 미리 보기, 축 끄기, 요거 끄지 말고 이게 파란색 들어오게 해놓으면 클릭 안 하고 그냥 움직이게만 하면 이렇게 쭉 나와요. 전혀 생뚱맞은 화면이다. 그런 거 그냥 듬성듬성 잘라내면 돼요. 뒤에 선택한 다음에 앞에 부분을 이렇게 천천히 눌리면 마우스 누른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여기서 끝난다. 이렇게 처음에는 이제 듬성듬성 잘라내서 대충 얼추 맞추는 거예요. 그래 놓고 앞뒤로 조금씩 늘리면서 이제 세부 조절 들어가는 거예요.
각자의 가정을 꾸리느라 바빴습니다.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한 다음에 다시 또 세부적으로 할 때는 좀 키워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끝에 딱 맞췄다. 얘를 전체를 선택해서 이것도 똑같아요. 컨트롤 A 하면 돼요. 전체 다 선택되잖아요. 얘를 하나를 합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두 개 복합 클립으로 만들면 하나로 합쳐져요. 그럼 여기 잘라내기 쉬워요. 이제 오디오랑 싱크가 이제 다 맞춘 거예요. 다시 오른쪽 눌러서 해제 있어요. 해제. 복합 클립 실행 취소. 그럼 다시 나눠져요. 그 화면 전환 넣고 싶으면 화면이 나눠질 때를 하든가 터가 나눠질 때 P 눌러서, 근데 인비디오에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전환 효과가 들어가잖아요.
켄지 씨와 비슷한 연배.
그래서 이거 그대로 써도 되고, 여기서 넣고 싶다. 다 하나씩 잘라놓고 여기서 또 전환 효과 넣고 싶고, 너무 자주 넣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여기 또 챕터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하고, 챕터 중간중간에도 내용이 좀 전환될 때 여기다 이제 전환 효과 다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보통 이런 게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화면 확 움직이는 거. 이게 플러스 눌러서 넣으면 돼요. 대충 여기 갖다 놓고 누르면 요 장면 분할된 장면 사이에 들어가요. 이렇게. 여기다 넣어도 제일 가까운 분할된 곳으로 들어가요. 하여튼 뭘 하고 싶으면 표시선을 이렇게 움직여 놔야 돼요. 그다음 그것도 다 됐다. 유튜브에 넣어놨을 텐데 색상 조절하는 게 있어요. 화면 기본 효과, 이게 조정이라고 있어요. 여기 추가해서 여기 사용자 조정 그냥 있어요. 이걸 전체 다 넣어요. 영상 바로 위에. 얘는 뭘 하냐 하면은 조정을 선택한 다음에 색 보정하는 거거든요. 피부 톤 보호 요거 켜놓고요. 자동 조정 뭐 이런 게 있는데 자동 조정 안 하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바꿀 수가 있어요. 만약에 좀 미스터리다 그러면 초록색 톤에 채도 좀 어둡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색온도 좀 낮추고 완전히 바뀌잖아요. 색온도 이렇게 높이고 러블리하게 할 수도 있고 빨간색만 좀 강조하게 할 수도 있고, 빨간색 셔츠 바뀌잖아요. 그 다음에 HSL이 있어요. 요거는 색상마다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피부톤 켜주고요. 요거는 이제 분위기에 맞게 조정하시면 돼요. 노출을 마이너스 5, 대비는 플러스 5. 그러면 이렇게 좀 선명해져요. 하이라이트 안 하고 그림자 안 하고 화이트 안 하고 휘도 안 하고 선명하게 선명도 있는데 선명하게 5. 그 다음 입자 5. 입자는 영화처럼 보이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vignette는 이렇게 모서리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아, 까맣게 나오는구나.
예, 이렇게 하면 몰입감이 있어요. 이제 그냥 이렇게 해요. 예, 이건 자기 취향대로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빨간색 채도만 5, 주황색 5, 노란색 5, 채도만 다 올려줘요. 이렇게 한 다음에 내 설정으로 저장하는 거예요. 할 때마다 잊지 못하잖아요. 여기 사전 설정으로 저장. 그러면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내 보관함에 들어가 있어요. 4번이 지금 방금 저장한 거거든요. 얘를 이제 가져와서 보면 아마 똑같을 거예요. 지금 저장한 거랑. 네, 다 5씩 들어가 있고 지금 저장한 게 딱 들어가 있잖아요. 그 영상에 같은 건 뭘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분위기를. 지금 스톡 영상이 다 작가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명암이나 그런 게 다 분위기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냥 일관성 있게 하나 쭉 맞춰주는 거죠. 그냥 하나의 영화처럼. 그래도 이제 좀 선명한 거 더 주고 싶다 그러면 필터에 4K 필터도 있고 뭐 upscale 필터도 있고 그래요. 여기서 등대 모양이 있어요. 몰디브 이런 거 필터 하나 더 주면 또 달라져요. 몰디브 효과. <laughs> 그래서 저는 명확한 필터 하나 더 쓰면 화면이 좀 더 명확해져요. 요것만 특화된 필터라서 100이면 또 너무, 너무 과해요. 얘도 뭐 한 5 정도, 10 정도? 얘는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빠진 거고 뭐가 약간 차이 나죠. 여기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빛이라는 효과도 있어요. 빛. 편집 효과에서 빛이 있거든요. 이런 거 전부 너무 과하고 쇼츠 만들 때나 이제 쓰는 거고, 특정한 장면 뭐 폭발하거나 막 그럴 때 그 부분만 써야 돼요. 만약에 이런 게 필요하다 그러면 플러스 누르면 지선이 있는 부분에 딱 들어가요.
원인 타나카 씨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우리 같은
주로 사용하는 것만 이런 효과, 뭐 처음에 시작할 때 장면 바뀔 때 뭐 이런 거 하나 넣고 그때만 하면 돼요. 한 두세 개만 쓰면 돼요. 이런 게 이제 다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자막, 캡션, 그 다음에 한국어 선택하고 기존 캡션 한 번 있었으면 요거 눌러주면 되고요. 기존 캡션 없애면서 새로 만들어줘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글꼴 바꾸고요. 굵은 걸로 선택하고 조금 큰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캡션 누르고 여기 오늘한 특별한 분의까지 나오면 좋잖아요. 한 칸 띄우고 delete 누르면 뒤에 게 쫓아와요. 여기서 엔터 치면 또 뒤로 가요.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까지 끊어도 되고, 이렇게까지 끊어 놓으면 지루하지 않고 자막을 눈으로 볼 수 있어요. 40년 동안 의미단을 이렇게 끊어주는 거예요. 증권회사를 다니다 은퇴한.
오늘은 특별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도쿄에서 40년 동안 증권회사를 다니다 은퇴한 68세 켄지 씨의 이야기입니다.
앞뒤로 붙이고 싶으면 붙이면 되고요. 그냥 지나가고 싶으면 지나가도 되고. 그 다음에 틀린 글자 좀 있어요. 아까 지명이나 이름 나오거나 그런 거, 얘 발음을 그대로 인식하고 한글로 바꿔준 거거든요. 그래서 틀린 게 있어요. 리조바이트 이런 거 생소한 용어거든요. 이런 거. 요거 아까 얘기했듯이 찾기 및 바꾸기 해가지고 리조바이트 이렇게 리조바이트라고 붙여 써가지고 모두 교체. 앞뒤로 리조바이트 있는 거 다 교체해줘요. 그리고 틀린 글자만 계속 틀리거든요. 이런 것도 그냥 붙이지 말고 68살 이렇게 해서 요걸로 고쳐요. 그러면 만약에 두 번 할 일이 한 번으로 줄여요. 모두 교체. 물음표는 많이 빠져요. 거의 빠진다고 봐야 돼요. 물음표는 넣어야 돼요. 여기서 마침표 같은 거 안 찍어도 되잖아요.
근데 물음표는 찍어줘야 되고, 좀 길게 하고 싶으면 길게 하셔도 돼요. 자기 스타일이 있는데 독자들은 하여튼 너무 긴 건 싫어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꽉 차 있는 건 싫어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끔만 끊어주면 돼요. 틀린 글자 확인하고, 사실 자막 없어도 되는 거예요. 영상 보면 되거든요. 나레이션 나오고 들으면 되는 건데 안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출퇴근하면서 버스에서 보거나 지하철에서 보면서 할 때 자막만 보고 안 듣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아니면 작게 해놓고 듣는 사람, 이어폰 없을 때 또 작게 해놓고 듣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자막을 봐야 되거든요. 그 자막이 한눈에 보일 수 있게끔만 해주면 돼요. 시인성 좋게. 캡션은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텍스트 기본은 요거 글꼴 바꿔주고요. 뭐 괜찮은 거 예쁜 걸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안 보이잖아요. 외곽선 넣고 음영 넣으면 돼요. 외곽선이 여기 획이라 그래요. 화면은 기본적으로 두께 40으로 나오는데 그냥 40 그냥 두면 되고요. 아까 폰트 크기 조정했죠. 약간 크게 좀 하면 되고. 중년들은 벌써 핸드폰 많이 보면 노안이 오거든요. 40대 중반부터 막 노안이 오기 시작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크게 해줘도 되고, 근데 젊은 애들은 또 싫어하고 <laughs> 어느 정도 타입을 봐야 돼요. 그래서 글로우 오른쪽 거, 글로우 색상 까만색이나 좀 진한 거, 기본적으로 검은색이 제일 좋아요. 요 범위 크게 하면 시인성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근데 기본적으로 40대 있거든요. 그냥 기본적으로 놔둬도 돼요. 얘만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 그럼 요 전체 적용 빼야 돼요. 기본적으로 다 전체 적용 이렇게 돼 있거든요. 빼고 얘 색상만 빨간색으로 바꾸고 수 있어요.
밝은 미소의 젊은 직원이 인사했습니다.
인사만 바꾸면요.
요것만 노란색 되네요. 그 다음에 음향 효과, 오디오 중에 이제 배경음악 넣어야 되잖아요.
예.
다시 또 요거 전체 타임라인에 맞게 요거 눌러서 조정한 다음에 한눈에 볼 수 있게 해놓고, 지금 이제 층이 많이 쌓여요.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 얘를 그때 이제 위로 좀 올려서 해도 되고, 그럼 전체 한눈에 볼 수 있고, 대신 이게 작아지고 7, 요게 좀 조용한 음악들이에요. 이런 음악 15분짜리면 대여섯 개 넣어야 돼요.
배경음악 정도는 인비도에서 땡겨와도.
배경음악하고 나레이션 트랙이 하나예요. 분리가 안 돼요. 그 두 개가 하나의 오디오예요. 트랙이 두 개고 하나는 배경음악 트랙이고 하나는 나레이션 트랙이었으면 나레이션 트랙 빼고 배경음악 쓰면 되는데 그렇게 안 되죠. 배경음악은 볼륨 낮춰줘야 되고요. 한 20? 배경음악 때문에 거슬리지만 않으면 되죠.
하지만 공통점이
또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건 막 총소리가 나거나 뭐 웅웅 UFO 소리가 나거나 뭐 특수 효과를 넣고 싶으면 오디오에 사운드 효과라고 있어요. 이것도 넣을 수 있어요. 이런 것도 많이 넣지 말고 화면 중에 뭐 이런 게 필요한 게 있다. 그럼 이렇게 넣고 볼륨을 얘는 한 10 정도나 이렇게 하면 돼요.
우리 모두 각자의
이 정도면 되는 거야. 기본적으로는 아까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배경음악 넣고, 그 다음에 시간이 남아돈다 그러면 오디오 사운드 효과 넣고 영상 편집 효과 넣고 다 됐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도쿄에서 40년 동안 증권회사를 다니다 은퇴한 68세 켄지 씨의 이야기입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무료함이 찾아왔고 2주가 지나자 불안감이 시작됐습니다. 한 달이 지날 무렵에는 우울감까지 밀려왔어요. 돈보다 더 중요한 뭔가를 잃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게 바로 존재의 이유였던 거죠. 정말 어려움은 체력 문제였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첫 주에는 매일 밤 다리를 주물러가며 잠들었죠. 가장 큰 시련은 외국인 손님 응대였습니다. 영어로 된 스키 용어들. 처음에는 완전히 패닉이었어요. Are you regular or goofy? 라는 질문의 의미를 몰라 당황했던 적도 있었죠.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켄지 씨만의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영어를 못해도 따뜻한 미소와 제스처로 소통했고 체력이 부족해도 꼼꼼한 준비와 정리로 효율을 높였습니다. 리조트에서의 생활은 켄지 씨의 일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매일 아침 6시, 예전처럼 일찍 일어나지만 이제는 다른 시니어 동료들과 함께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날 이후로 아침 업무 시작 전에 스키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넘어지고 일어서고 무릎이 깨질 것 같았지만 이상하게 즐거웠죠. 68년 인생의 처음으로 스키를 타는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켄지 씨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손녀가 학교 숙제로 존경하는 인물을 써오라고 했을 때 저를 썼대요. 68살의 할아버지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모습이 멋있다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글쎄요. 남자가 이렇게 울어도 되나요? 켄지 씨는 이제 다른 시니어들에게도 조언을 해줍니다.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말이죠. 여러분, 제가 리조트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은 도전하는 자에게 나이는 없다는 것입니다. 길을 걸을 때는 앞만 보지 말고 주위도 둘러보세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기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